아니 훈수 좀 제발 적당히 주세요. 아, 왜 이렇게, 아니 나 방송을 못하겠어 진짜로. 훈수 때문에 제가 진짜 운 적도 있어요. 방송 끄고 진짜 진지하게. 들었나? 통크야 뜨자. 아니 훈수충들 진짜 볼 때마다 난 진짜 그냥 강퇴하고 싶은데, 하, 나 진짜 나 열받아서 게임 못하겠다. 통크야, 너 여기서 내가 이기면은 다 두 번 다시는 나 까는 그거 하지 마라. 야, 뭐야? 전령에서 악수를 한번 하자고. 이거는 뭐 어떤 실화냐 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렌즈를 왜 사냐? 아니, 뭐야, 와르경치 먹잖아. 와, 이제 더럽게 하는 게임. 이게 진짜 골든가? 아니 통크야! 아야, 나 망했는데 이러면? 아니 피 관리가 안 돼. 죽어!
퍼스트 블러드.
<laughs> 와, 진짜 추하, 추하게, 이게, 와, 추하게 하다가 진짜 질 뻔했네.
마무리.
와. 아니 또, 아니 또 들어오세요. 아니 이거 좀, 아니 훈수 둔 사람들 들어와 보세요. 제가 다 털어줄게요, 제가 진짜로. 아니 이런 실력으로 훈수 두면은 와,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니 야, 실버 삼 따기가 날 그거 훈수한다고? 털어줄게. 진짜 뼛속까지 털어줄게.
고난과 역경이 몰아쳐 내 사전에
깡통아, 진짜 니값 해줄게. 깡통으로 만들어줄게. 쫄보들, 쫄보들 특징, 앞에서 절대 안 나온다.
무기 따윈 필요 없소.
타워 앞에서.
나에게 맡기시오.
나처럼 이렇게 안 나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왜, 왜 안 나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티어를 못 올려요. 패기가 없기 때문에. 뭐야? 타워 맞은 거 약간 리스트.
퍼스트 블러드.
나가라.
없는
나가. 이렇게 또 훈수충 한 명이 떠나가네요. 훈수 두지 마라. 다몬베크, 아니 다몬베크 얘도 얘 제가 블랙을 했어요. 블랙을 했었는데 제가 방금 풀었거든요 오늘. 카톡으로 하도 풀어달라길래 풀었는데 나 여기서 지자, 지, 지면 나 블랙한다 바로. 아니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블랙을 안 하는데 이 사람이 훈수를 계속 진짜 진짜 일 분에 한 번씩, 아니 일 분이 뭐야 십 초에 한 번씩 떠가지고 그냥 블랙을 했거든요.
담원베크는 진짜 사람이 아니다. 저번에 너 잠방하는데 누워있는
이 칼 정말
아,
각도로도
지겹도록 무겁.
야 레전드네.
훈수두더라.
소환사의 협
아니 쫄보야 이게 나와서 와 참. 아 이런 애랑 내, 내가 지금 해야 돼? Q를 아예 못, 못 쓰는 것 같은데?
야, 그냥 나가라. 야, 시간 아깝다. 나가. 지금 이 실력으로 지금 훈수를 두고 있는 거야?
이런 버릇.
야, 스킨.
내 칼에 오직 한 가지 목적.
뭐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오씨, 다행이다. 와, 골드였어, 다행이다. <laughs> 골드였어, 다행이다. 미안해, 잡았어요.
피추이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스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다니.
와, 다행이다. 아니, 아, 골드였어, 다행이지. 다이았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나 못한 거 인정. 이번 판 나 못한 거 인정. 근데 너가 더 못해. 지금 이 실력으로 지금 훈, 훈수 두고 있었던 거야?
내 운명은
레전드네. 야, 아까 걔 누구냐? 도현인가? 도현아! 야, 닉네임 뭔데? 니? 야, 뭔데? 얘 반말을 하냐? 디알엑스 케이디에이치 원. 이제 이건 국룰이죠. 이제 못하는 사람들 특징, 훈수들 특징. 앞에 뭐 에스케이티, 뭐 디알엑스, 뭐 담원. 야, 털어줄게. 닉네임부터 그냥 브론즈인데? 야, 친구야. 일단 티어 실버 예측한다. 실버 예상한다. <laughs> 아니, 야! 아니, 도현씨! 아니, 브론즈인데 왜 훈수를 두는 거예요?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야, 거기다 미드 아칼리 이거 뭐야? 와, 브론즈 삼인데 아칼리면 이거 어떡하냐? 야, 맞아, 이거? 예, 아칼리 마, 맞습니까? 아니, 검색을 했는데 이거 삼십, 이, 삼십구 퍼센트 일 점 팔이 맞습니까? 야, 아니, 이거 신드라는 그냥 패작인데? 도현씨, 이 실력으로 지금 이때까지 훈수를 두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야, 브론즈의 춤인가? 멋있네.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평타 선물 감사합니다. 도현씨, 스킬을 왜 안 써요? 아이고. 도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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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도현씨, 어디 갑니까? 도현씨, 어디 갑니까? 도현씨, 어디 가요?
주인님은 잃어버렸지만
도현씨, 그냥 나가세요. 도현씨, 지금 나가세요, 그냥. <laughs> 오.
도현씨, 아니 Q를 왜 못 맞춰요? 도현씨 왜 Q를 못 맞춰요? 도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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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Q를 못 맞춥니까? 가만히 서 있는데. 도현씨, 이제 훈수 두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아니, 야, 마피아야, 너 티어 어디야? 쟤, 쟤도, 쟤는 진짜 그냥 훈수 두고 방송 안 봐요. 밖에 나가면 바로. 방송 나가면 그냥. 백화 이기면 훈수 가능. 훈수 마음대로 둬라. 진짜 그냥 계속 둬. 진짜로. 야, 백크는 마피아야. 그 대신 너 만약에 여기서 지면은 블랙한다.
송하영 예쁘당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너는 진짜 블랙이다. 넌 진짜 악질 중에 악질이야.
더 연습해서 온다.
아니, 자신감 뭐냐? 그 대신 너가 이기면은 진짜 나 방송할 때마다 들어와가지고 욕해야 돼, 진짜로. 어씨.
First Blood.
백크는 마피아야. 가기 전에 뭐 말할 거 있니? 사랑했었다고. 잘가. 야, 왜 블랙이 안 되냐? 야, 왜 블랙이 안 돼? 뭐야, 버그야? 야, 왜 블랙이 안 돼? 야, 왜 블랙이 안 돼? 뭐야? 와, 야, 마지막까지 진짜 레전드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